자, 어, 우리가 어, 맥스 홈페이지에서, 오토데스크 홈페이지에서 학생 버전을 다운받아서 이제 같이 설치를 했습니다. 어, 설치가 다 되면은 이제 바탕화면에 이런 아이콘이 어, 나타납니다. 쓰리디에스 Max 이천십구. 자, 요거를 이제 더블 클릭을 합니다. 자, 더블 클릭을 하면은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 저는 일단은 먼저 이렇게 화면을 어, 띄웠습니다. 띄웠는데 어, 제일 처음에 맥스를 깔면은 어, 어떤 화면이 나오느냐 하면은 어, 여기 Welcome Screen이라는 게 나와요. 이런 화면이 나오죠. 자동으로. 어, 이미 이걸 한번 이렇게 닫아서 어, 다시는 뜨지 않게 만든 사람들도 저 help에서 Welcome Screen 켜면은 이렇게 다시 화면이 나옵니다. 어, 이걸 우리가 뭐 무심코 이렇게 닫아 버렸지만은 한 번 정도는, 다음에는 볼 일이 없겠지만 한 번 정도는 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자, 같이 한번 Welcome Screen부터 한번 봅시다. 어, 여기 안 뜨는 사람은 어, 아까 말한 대로 help에서 Welcome Screen 켜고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어, 자, 처음에 이렇게 어, 뭐 홍보 문구가 나오죠. 어, 이 맥스에 대한 어떤 놀라운 기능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하는 부분이 있고, 저 language가 있는데 여기 한국어가 있어요. 한국어가 있어 가지고 뭐 어떤 말 하는지는 알 수 있는데 뭐 이게 중요한 건 아니고, 음, 한국어를 켜면은 이렇게 이 메뉴들에 대한 설명이나 이런 것들이 한글로 나오는데, 여기 장면 탐색기, 뭐 명령 패널, 뭐 이런 한글 어, 단어들이 나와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렇게 공부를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를 하면 안 되고, 그 이거는 이제 씬 익스플로러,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command panel, 뭐 이런 어떤 어, 원래 영어 용어들을 여러분들이 자꾸 접해야지 됩니다. 어, 이걸 한글로만 자꾸 보려고 하면은 어, 여러분들이 나중에 회사 갔을 때 어, 영문 버전을 쓰고 이런 명령어들이 영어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팀 작업에서 혼자만 어, 소외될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도 안 되고. 그래서 절대로 한글로 하면은 어, 안 되고요. 가능하면은 음, 자, 영어로 여러분들이 계속 보는 연습을 해야지 나중에 좀 더 어, 익숙하게 어, 될 것 같아요. 자, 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영역별로 어, 어떤 역할들을 하는지 어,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어, 처음 하는 분들은 음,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 우리가 마우스 이 휠 부분을 어떻게 다루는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뭐 나중에 이제 설명은 하겠지만은 어, 휠의 역할이 큽니다. 어, 그 다음에 자, 요거 한번 볼까요? 제가 요걸 좀 이제 간단하게 설명하려고 이제 한번 보자고 했는데, Asset Library라는 게 있습니다. 어, 예전에는 어, 모델링을 다 했어요. 그 모델링이 많이 중요했고, 어, 그런데 어, 요즘은 음, 회사에서나 어, 다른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에도 이런 모델링을 어, 모두 다 하지는 않습니다. 비효율적이라는 거죠. 어, 물론 그 메인 공간이나 어, 메인 캐릭터나 뭐 캐릭터들은 사실 거의 다 디자인이 먼저 나오기 때문에 해야 되겠지만은, 소품 같은 거, 멀리 보이는 거, 뭐 그냥 형태만 보이고 어, 자세히 나타나지도 않는 그런 오브젝트들까지 다 모델링을 하면서 진행하는 거는 굉장히 비효율적입니다. 어, 인력 낭비고 시간 낭비가 될 수 있죠. 그래서 어, 요즘에는 많은 프로그램들이 이제 asset library를 통해서 어, 데이터를 어, 사고 팔고 또는 무료 데이터를 다운받아서 쓰거나 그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죠. 특히 게임도 마찬가지죠. 어, 그, 그래서 이 모델링을 좀 잘하거나 하는 사람들은 나중에 이제 이런 asset library에 자기 모델링을 등록시켜 놓고 어, 이걸 다운받아가 다운받는 횟수에 따라서 수익을 창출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어, 자, 요거는 좀 빼고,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 물론 기본적으로 모델링 하는 방식을 배워야 되겠죠. 자기가 asset library에서 다운받은 레이, 어, 모델링 데이터를 자기한테 맞게끔 바꾸는 그런 과정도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기 때문에 모르면 안 되지만 어, 모든 것들을 다 한다는 이런 생각은 이제 어, 좀 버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Autodesk App Store라고 있어요. 이거 한번 켜볼게요. 자, 이렇게 이 App Store가 켜졌는데 어, 요걸 이제 자기가 사인하면은, 우리 다 가입 다 했죠, 그죠? 사인하면은 요걸 이제 다운받게 되어 있어요. 어, 그래서 여기에서 어, 프로그램이 설치가 되고 이런 어, asset library를 들어갈 수 있는 어떤 그런 탐색기 같은 창이 따로 뜹니다. 하단에 내려보면 이제 이런 거예요. 어, 이런 창이 뜨고 이제 물 오브젝트 같은 것을 이렇게 목록에서 이렇게 자기가 직접 다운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뭐 많은 시간이 단축되겠죠. 프로젝트 같은 걸 진행하는데, 물론 이제 그 돈을 내야 되는 것도 있고 무료도 있습니다. 음, 그리고 간단한 걸 사서 우리 프로젝트에 맞게끔 변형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효율성을 어, 여러분들한테 좀 이야기하고 싶고, 어, 그 다음에 여기에 어, 뭐 모델링만 있는 거는 아니에요. 예전에는 이제 플러그인이라고 했는데, 어, 그 뭐 간단한 어떤 프로그램화된 어떤 그 맥스에 어, 장착된 어떤 그런 플러그인이 있어요. 그 어떤 기능을 향상시켜주는 그런 플러그인들을 이제 앱이라고 많이 이제 이야기를 하고, 이 앱스토어에서도 그런 것들도 판매도 하고, 어, 그 다음에 어, 무료로도 다운받을 수가 있어요. 음, 자, 뭐 이런 식으로 어, 수많은 데이터들을 뭐 살 수도 있고, 어, 자기가 만드는 것을 올려 가지고 어, 수익을 창출할 수도 있고, 뭐 굉장히 그 모델링 실력이 뛰어난 사람들은 어, 이런 데이터를 올려서 어, 수익을 창출할 수도 있습니다. 어, 그렇게 어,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런 음, asset library라는 게 있다는 거. 그 다음에 한번 넘어가 보면은, 자, 쓰리디 Max Interactive라는 게 있어요. 자, 어, 이거는 그 브이알 관련된 어떤 그런 어, 기능들입니다. 어, 우리가 이제 음, 일반적으로 어, 알고 있는 어, 브이알 엔진이 이제 유니티하고 어, 언리얼하고 뭐 그런 프로그램들 있죠. 어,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어, 이 맥스에서, 음, 오토데스크에서 어, 엔진이 있어요. 오토데스크에서도 이 엔진이 있어 가지고 이것을 이 맥스에 어, 장착을 해 가지고 어, 연동을 시켜서 브이알 컨텐츠를 만드는 어떤 그런 기능들을 이천십팔부터 탑재를 했어요. 그래서 이 절반에는 쓰리디 맥스 띄워놓고 절반에는 엔진을 띄워놓고, 어, 여기에서 맥스에서 오브젝트를 바꾸거나 위치를 바꾸면 이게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연동되는 어떤 그런 형태를 어, 이 맥스에서 이제 가능하게 된 거죠. 엔진하고 같이. 어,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 브이알 컨텐츠 제작에 이 맥스나 이런 오토데스크 제품들이 좀 큰 역할을 어, 하려는 거겠죠. 어, 그런 정책적인 어, 판단에 따라서 이런 어떤 기능들이 어, 자꾸 들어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우리가 음, 이게 뭐 그냥 귀찮은 이미지 정도라고 생각하고 닫아버리지 말고 어, 뭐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는 것들은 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 요 마지막 요 창은 그냥 저 매뉴얼들이에요. Tutorial 같은 거. 뭐 요거 한번 클릭해 볼까요? 음, 여기 보면은 이렇게 간단한 어, 영상 tutorial, 어, 뭐 요점만 이렇게 일 분 내외 정도로 만드는 영상 tutorial들이 많이 있는데 어, 다 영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뭐 이걸 보고 이해하기에는 좀 힘들 것 같으니까 나중에 여러분들 필요하면 살펴보는 걸로 하고, 지금은 뭐 이 맥스에 관련된 자료는 너무 많죠, 인터넷에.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기본적인 것들을 좀 이해하면은 뭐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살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자, 요걸 이제 다시는 볼 일이 없으니까 끄고 닫아버리고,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어, 이 맥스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 보겠습니다.